안녕하세요. 입니다. 오늘은 최근 조정장에 힘든 마음을 달래보고자 전 골드만삭스 출신의 라울팔이 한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했던 인터뷰를 중요한 내용도 있고 게임하는 내용도 있는데요. 한번 가볍게 소개해드려 보고자 합니다. 4월 17일경에 알트코인 데일리라는 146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채널에서 이분이 주인장이거든요. 오스틴 아놀드랑 라울팔이 인터뷰를 했던 내용이 40분 정도 되기 때문에 너무 길어서 제가 뒤에서 좀 요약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그 전에 앞서서 투자 채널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이 라울팔, 사람들이 라울팔이라고 하는 이 형님은 도대체 누군가 짧게 한번 보고 넘어가실 텐데요. 제가 항상 느끼는 건 참 투자 쉽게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분도 이렇게 웃고 계시지만 80에서 90% 이상 폭락을 몇 번 맞아본 다음에 이제 다시 태어나서 지금은 굉장히 쉽게 하고 계신 분이어서 좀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분은 68년 영국 출신입니다. 아버지가 인도 사람, 어머니가 네덜란드 사람이었고요. 90년에 이제 플리머스 대학의 경제학과 법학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금융 쪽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1990년 중후반에 여러 금융회사들을 많이 이제 근무를 하다가 경험을 쌓아서 big name이죠. 골드만삭스의 헤지펀드 담당자이자 영업자이자 관리자로 합류를 합니다. 그래서 헤지펀드 이제 출신들이 주로 매크로 분석을 잘 하기로 유명한데, 그래서 이분이 그 뒤로는 이제 골드만삭스에 나가서 GLG 파트너스라는 헤지펀드 더 큰 곳에서 이제 매니저 경험을 쌓았고요. 그 이후에는 GMI라는 리서치 회사를 설립을 합니다. 그래서 매크로를 분석하는 걸 더 열심히 해왔었고, 현재는 리얼비전, 그러니까 금융 미디어의 플랫폼이고 교육가이자 코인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여기를 설립해서 CEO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더 찾아보니까 22년도 7월 달에도 본인이 만든 웹3 펀드가 있어서 여기에서도 이제 코인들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코인 전문가다. 그리고 글로벌 매크로 분석을 잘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라울팔과 오스틴 아놀드가 이제 인터뷰를 40분 가까이 했기 때문에 좀 인터뷰 전반부, 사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다 들어보셨으면 좋겠지만 시간이 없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스틴 아놀드라는 사회자가 비트코인의 정점과 이제 피크 시기를 물어봅니다. 단골 질문이겠죠. 그래서 라울팔은 대략 20만 불 정도가 피크가 찍을 것 같다. 가격은 이 정도가 이제 정점일 것 같다. 그러나 시기는 이제 이분도 좀 어렵겠죠. 노멀한 사이클이라면, 평범하다면 25년 하반기쯤 올 거라고 나도 보지만 지금 ETF다 뭐다 빨라진다는 말이 워낙 많잖아요. 그래서 빨리 오르면, 그러니까 빨리 20만 불 근처로 오면 24년이든 25년 초든 빨리 끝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참고로 이분이 얘기하기를 21년도의 폭발은 다소 억눌린 폭발이었다, 이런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13년이나 17년도나 이제 마지막 하반기에 피크 때 불장 마지막에 이제 터졌는데 21년도 10월, 11월은 제 생각에는 4월에 한번 공포탄이라고 할까요? 이게 한 번 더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 것보다 안 올랐다, 예상 밖이었다, 이런 표현을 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더리움과 솔라나 워낙 이분이 좋아했었기 때문에 이제 이 관점을 한번 물어봤는데요. 이더리움은 내가 생각할 때 마이크로소프트와 같다. 그러니까 굉장히 안전한 선택이라는 거죠. 그리고 솔라나는 쉬운 선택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왜 쉬울까요? 뭐가 쉽다는 얘기일까요? 이더리움도 좋긴 한데 훨씬 더 나은 수익률 면에서 안전한 선택이기 때문에 나는 솔라나를 쉽게 선택했다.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거든요. 솔라나는 내가 쉬운 선택이다. 정말 쉬웠다. 망설일 이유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전체 자산의 90%를 내가 솔라나로 들고 있다. 이런 말도 씁니다. 굉장히 솔라나에 몰빵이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솔라나의 가격은 적게는 600불에서 정말 많이 지를 때는 약 2000불까지도 가겠다, 이런 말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전문가를 하더라도 특히나 알트코인의 가격을 가지고 예측하기는 정말 어렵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비트나 이더 정도로 기준을 잡아야지 알트코인의 목표 가격을 맞추기는 굉장히 어렵다. 보수적으로 할 게 아니라면요. 그리고 이분이 이거는 그냥 참고로 제가 넣어봤는데요. 21년도 전에 사이클, 그러니까 이전 전에 이제 축적하는 사이클 때는요, 그 힘들게 모았던 비트코인을 이더리움으로 많이 바꿔서 이제 큰 재미를 보셨고, 그리고 이제 한 23년 8월경, 9월경으로 기억을 합니다. 한번 불장을 맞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굉장히 힘든 장에 지냈을 때 23년 8월까지 그 많이 들고 있던 이더리움을 솔라나로 죄다 바꾸기 시작합니다. 현재 90%까지 들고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는 그래서 솔라나가 90% 정도 있다. 제가 볼 때는요, 비트코인으로 마켓에서, 그러니까 비트코인으로 이더리움 샀고요. 이더리움으로 솔라나를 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이제 마켓이 있잖아요. 거래소 해외에 가시면요. 그래서 이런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 물론 밈코인 이상한 것도 한 10% 이내로는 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주의사항을 몇 개 얘기해 줬는데요. 절대 레버리지를 쓰지 마라. 우리는 항상 게임 안에 있어서 기다려야 이 게임에 이제 열매를 갖는데요. 밖으로 튕겨져 나가면 끝나는 거죠. 혹 그 댓글에 어떤 분이 여쭤보실 때 레버리지 2배 쓰는 건 괜찮나요? 얘기를 하셨는데요. 절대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2배든 3배든 이것도 10번에서 저도 이제 예전에 소액으로는 한번 해봤는데 8번, 9번 잘해도요. 한 번 잘못하면 물타기 잘못하다 그냥 뭐 현물은 들고라도 있잖아요. 이건 다 날라갑니다. 그래서 절대 레버리지는 하시면 안 된다. 이거 높은 이자 주는 것도 가지 마라. 뭐하러 가느냐? 5배는 벌 수 있는데 이분의 기준에서는요, 5배 정도 버는 건 정말 쉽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일반인의 기준이 아니에요. 이분같이 저점에 이렇게 투자를 하고 이런 분이 이제 쉽다는 거고요. 아무튼 5배 벌 수 있는데 10% 준다놓고 뭐 은행을 찾아가거나 그런 거 하지 말아라. 다른 데 가지 마라. 물론 디파이에서 하는 뭐 그런 이자, 뭐 staking은 예외다. 뭐 smart contract가 오류가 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표현은 쓰는데 아무튼 뭐 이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는 많이 했었습니다. 자, 이제 뭐 게임을 하나 해본다고 이분이 얘기를 하거든요. 사회자가 간단한 게임 하나 시작해 보시죠. 무슨 얘기냐면요. 이 아래쪽에 있는 수많은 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등급을 나눠봅니다. 뭐 S등급부터 A, B, C, D까지 본인이 판단할 때 등급을 여기에 이제 드래그해서 옮기라는 거죠. 뭐 사회자가 하긴 하지만, 근데 이분이 라울팔이 굉장히 당황을 합니다. 정말 찐 당황을 하는 거 볼 때, 제가 볼 때는 사전에 이건 조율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정말 깜짝 놀라면서 당황을 하더라고요. 자, 한번 게임 내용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오스틴 아놀드가 이제 눈치를 보면서 라울, 우리 5분 남았는데 게임 한 판 하실래요? 근데 부담스러우시면 다 편집시킬게요. 뭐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왠지 엄청 강행을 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그 앞전 화면을 보여주면서 이런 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랭킹 시스템입니다. 25개 코인에 등급을 한번 매겨보는 거 어떨까요? 하니까 이 얘기는 없었는데 하면서 정말 oh Jesus 하면서 진짜 당황을 하더라고요. 전혀 저 여기 있는 거 다 모르겠어요. 답을 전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냥 너의 뭐 의견이니까 생각나는 대로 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고. 근데 라울팔이 진짜 모르겠다. 뭐 빼는 듯 하더니 이 보는 것 자체로도 힘들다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뭐 bothering 하면서 성가신다 뭐 이런 뜻을 내비쳤지만 그러나 한 번씩 또 웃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뭐 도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스틴 아놀드가 좋다고 하면서 오케이 하면서 자, S부터 D까지 등급 매겨볼 겁니다. 자, 쉬운 거 비트코인부터 한번 가시죠. 이렇게 뭐 가볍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라울팔이 뭐 이건 쉽잖아요. 비트코인은 그 가장 윗등급 S등급이죠. 근데 이 등급이 뭐 구매자 입장인가요? 등급 기준부터 좀 말을 해줘라. 뭐 혼란스럽다. 아직도 이런 얘기를 하니까 오스틴이 전반적인 등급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10년 후에도 이렇게 좋은 품질을 유지하면서 살아남을 것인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게 기준이라고 제시를 해준 겁니다. 아, 라울팔 10년 후에 살아남는 거, 아, 이거 조금 쉬워지네. 그러면 이더리움과 솔라나도 S등급입니다. 이제 뭐 망설임 없이 S로 집어넣더라고요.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라울팔은 알트코인 굉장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알트코인에 대해서 생각보다 모르고요. 또 등급이 굉장히 까다롭게 줍니다. 근데 이더리움과 솔라나는 S등급으로 쑥 옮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솔라나랑 이제 이더리움이랑 이제 차이자가 이렇게 옮겨주거든요. 드래그해서. 또 옮기다가 oh my god 하면서 이더리움 마크를 여기 <laughs> 까먹고 안 가져왔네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해가지고 뭐 어디서 이더리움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솔라나, 비트코인까지 S등급에 놓고, 자, 위 세 개 코인은 이제 뭐 S등급은 뭐 좋다, 분명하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등급 이유를 좀 <laughs> 얘기해줘라. 뭐 그래야 재밌잖아요. 자, 체인링크 어디로 갈까요? 이제 좀 알만한 코인부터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라울팔이 체인링크를 받아주지 않습니다. 갑자기 도지를 A로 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오스틴이 진짜요? 그러니까 라울팔이 도지는 굉장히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자, 수익률로는 비트코인을 수없이 넘어섰고 매 사이클마다 최고점을 갱신하고 있으며, 이 말인즉슨 사이클마다 최고점 갱신 못하는 코인들도 있잖아요. 근데 도지는 항상 최고점을 경신했다. 그리고 바퀴벌레라는 <laughs> 표현을 쓰더라고요. 누구도 죽일 수 없는 존재가 됐다. 그리고 대중들에게도 인기가 짱이니까 한 몸에 받고 있고, 이건 뭐 논란의 여지가 없는 A등급입니다. 뭐 아마 일론 머스크 외에 쓰는 사람이 없을 순 있지만 이미 수익률도 4000% 이상 올랐기 때문에 A등급 확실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스틴도 이제 뭐 인정을 합니다. A 맞습니다. 자, 이제 뭐 가볼까요? 하면서 다른 코인을 점검을 할 텐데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죠. 여기 있던 코인들을 드래그해서 이제 없어졌죠. 그래서 비트, 솔라나, 이더리움, S, 그리고 도지 A 뭐 이렇게 놨네요. 자, 이제 리플 갑시다. 리플도 좀 쉬운 코인이죠. 그래서 사용 사례가 있기에 B로 가시죠. B등급 간다는 거죠. 이유는 튼튼한 사업 모델과 팀을 갖고 있고 오래 유지해 왔으며 생활에 채택이 되고 적용이 아직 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사라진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스틴이 약간 맞장구를 쳐줍니다. 또한 그들은 SEC 법정 소송을 겪고 있으므로 다른 코인들보다는 긍정적인 명확성이 있어 보이네요. 뭐 증권이냐 아니냐 지금 뭐 곧 판가름이 될 거니까요. 맞습니다. 그들은 단지 아직 큰 대량 채택이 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아마도 뭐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하고 라울이 그래도 리플을 두둔해 줍니다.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라울팔은 약간 보수적입니다. S랑 A를 아무나 주지 않아요. B도 굉장히 높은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에이다 가보실까요? 하는데 갑자기 또 라울팔이 말을 끊으면서 쉬운 뭐 위프라고 하는데 그 멍멍이가 모자 쓰고 있는 밈코인 있잖아요. 요걸로 한번 가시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 C로 넣을게요. 근데 왜 라울팔이 이런 밈코인을 아냐면요. 솔라나의 대표적인 밈코인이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한 뭐 조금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걸 이제 C로 넣을게요. 이번 사이클의 밈코인 중에 최고의 주인공 같아요. 이제 솔라나를 많이 들고 있으니까 약간 편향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무튼 다음 사이클에서도 시바이누나 플로키처럼 이제 생존은 충분히 가능할 거라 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에이프라는 코인도 있죠. 근데 이거는 참고로 슬프지만 D로 봅니다. 바로 D로 내려버립니다. 제가 갖고 있고, 아, 이분이 들고 있어서 아는 거구나. 유가랩스가 이제 이 에이프라는 코인을 만든 회사거든요. 유가랩스들 좋아하지만 확신이 없다 하면서 이제 D로 넣어버리고요. 자, 그러니까 오스틴이 다시 한번 에이다 한번 가보시죠. 카르다노 아시죠? 솔라나의 경쟁자. 그러니까 혹시나 라울팔이 모를까봐 이렇게 이제 모를 법한 거는 계속 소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알죠. 에이다 정도는 알아야죠. 근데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근데 제게는 카르다노는 밈코인입니다 하고 피식 웃습니다. 밈코인, 굉장히 <laughs> 재미로 만든 코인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본인에게 이렇다고 합니다. 일단 네트워크의 가치는 사용자 수와 전반적인 활동에 달려 있는데 에이다는 큰 네트워크를 갖고 있지만 제가 볼 땐 좋은 제품이 없다. 그러나 또 사라질 것 같진 않으므로 리플 옆에 놓을게요. 그러니까 B로 놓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별로 안 좋게 본다고 하면서도 B면은 이 친구 입장에서 굉장히 높게 이제 평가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중간 점검을 해보면 이제 도지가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그리고 리플, 에이다, 그리고 위프, 그리고 에이프코인 이렇게 놨었네요. 아직도 많이 남았죠. 자, 체인링크 아시죠? 온갖 레이어 1과 같이 일하고 있는, 뭐 체인링크 알아야죠, 당연히. 그래서 체인링크는 다른 상호 운용성 기술들로 대체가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전 불가능할 것 같아요인 줄 알았는데 계속 이제 반복해서 들어봐도 can이더라고요. 가능할 것 같다. 다른 친구들이 대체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거죠. 부정적인 거지만 그래도 살아남을 것 같아서 B로 놓을게요. 자, B면 그래도 높은 거예요. 코스모스 가시죠. 사실 제가 뭐 앞에서 인터뷰에서 생략하긴 했지만 코스모스 생태계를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하고 있어서 코스모스는 뭐 전혀 다른 설명 안 하고 그냥 오스틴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코스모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나온 지는 오래됐지만 아직도 대량 채택이나 매 사이클마다 증명할 게 많다고 생각해서 B로 넣겠습니다. 역시 좋은 점수를 받았어요.
자, 이제 그래프 코인 아세요? 이거는 모를 <laughs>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설명을 합니다. 블록체인 정보를 indexing하는 BigQuery 같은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참고로 query가 뭔지 그냥 제가 혹시 모르실까봐 말씀을 드리면, 여러 데이터베이스에서 이제 원하는 정보를 빼와야 되잖아요. 검색을 하기 위해 원하는 정보를 검색하기 위한 외계어처럼 막 영어로 명령어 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이제 query라고 합니다. 모든 회사에 웬만한 전산팀에서 이제 전산 담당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시스템이 오류났다 고쳐주라 하면 이렇게 멋있게 치는 그런 단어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query를 좀 참고로 말씀을 드렸고, 이제 한참을 고민하다가 라울팔이 C 하시죠. 그래프 코인, 인공지능 코인이죠. C 가시죠. 아직도 크다고 하기엔 부족합니다. 자, 폴리곤 아시죠? 레이어 2, 이더리움 레이어 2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의외로 약간 부정적인 반응이 나왔습니다. 당신들이, 그러니까 유튜버나 많은 사람들이 레이어 2를 항상 많이 소개해 왔지만 저는 지속 가능성에는 약간 의문이 듭니다. 그러나 폴리곤은 또 그중엔 덩치가 무시하기엔 너무 크죠. 시가총액이 꽤 크기 때문에, 이거 혼잣말로 이거 B 아니면 C인데 <laughs> 막 이렇게 하면서 C로 하겠습니다. 결국은 떨어졌네요. C로. 왜냐하면 레이어 2가 너무 경쟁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일리가 있죠. 수십 개에서 100개까지 최근에 생겨났잖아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좋은 코인 등을 제가 낮게 등급 매겼다고 해서 기분 나빠하지 말아라. 나 틀릴 수 있다. 당신들이 맞을 수 있다. 제가 죽고 사는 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좋게 보고 목숨을 걸고 있는 코인은 S등급으로 얘기했던 그 세 가지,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세 가지며 하나만 더 추가한다면 도지 정도입니다. 나머지는 잘 모르니까 재미로 들어주세요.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이런 표현을 씁니다. 야, 이게 참 이제 검증이 끝났다는 거죠. 이 세 가지는 도지까지 포함하면 네 가지 정도는 본인만의 이제 취향이 확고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오스틴이 물류 체인을 관리하는 비체인 가보시죠. 사실 저도 비체인 지금은 비중을 많이 줄여놨지만 좋게 보고 많이 들고 있었던 코인인데 약간 실망했습니다. <laughs> 라울팔이 D 하고 그냥 끝냅니다. <laughs> 이유고 뭐고 아무 설명도 안 하고 D 하고 넘어갑니다. 이거 조금 약간 자존심이 상했는데 아무튼 넘어가시죠. 자, 바이낸스 코인은 어떤가요? 근데 이제 좀 지쳤어요. 40분에 가까운 <laughs> 인터뷰를 하니까 말수가 점점 적어지더라고요. 자, 라울팔이 견고한 B다, 명확하다. 바이낸스는 합리적인 채택이 있긴 했지만 지금 미국 법무부, 재무부 막 이렇게 다 걸고 넘어졌었잖아요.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그 파일을 많이 뺏어갔으므로 B 정도가 딱 합리적이다. 이렇게 B면 높은 점수입니다.
자, 오스틴이 시가총액 20위권 안에 드는 아베라고 아시죠? 블루칩 디파이. 그러니까 디파이 중에 굉장히 괜찮은 코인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이것도 별 말을 안 하고 그냥 B 하고 그냥 <laughs> 넘어가더라고요. 이유는 없다. 그냥 B 정도다. 지금 약간 지쳤어요, 두 분 다. 그래서 괜히 시작했나 아마 후회, 약간 그 권태기가 왔어요. 그러나 폴카닷 아시죠? 자, 이 폴카닷 아시죠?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의 경쟁자죠. 그리고 뭐 누구는 뭐 레이어 제로라고도 얘기를 하더라. B 가시죠? 오랫동안 좋은 팀과 함께 살아남았죠. 물론 좀 더 많은 채택들은 필요하지만요. 뭐 폴카닷은 조금 더 퍼져나가야 될 이제 숙제를 갖고 있죠. 방어력만, 보안만 굉장히 튼튼한 코인이잖아요. 자, 이제 아발란체는요 하니까 의외로 C 갑니다. 아발란체를 C를 줍니다. 그래도 B는 갈 줄 알았는데요. 이번 사이클에 증명할 게 많아 보입니다. 라고 하면서 일단 C를 줬는데, 물론 게임이나 여러 군데 이제 조금씩 쓰여가고는 있지만 아직 증명해야 할 게 별로 없어 보입니다. 아, 증명할 게 많아 보이는, 제가 오탐네요. <laughs> 증명할 게 많아 보인다. 재미있고 빠른 체인을 넘어서는 뭔가가 필요하다. 아마도 제 생각엔 솔라나의 이제 유력한 경쟁자 중에 하나가 아발란체이기 때문에, 근데 본인은 솔라나에 올인을 한 상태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아발란체를 조금 저평가하지 않았나, 이런 추측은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 자, 이제 4개 남았다. 힘내라. 텔레그램 코인으로 알려진 톤 한번 가보시죠. 톤 코인 최근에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C입니다. 바로 대답을 하더라고요. 텔레그램 덕분에 살아는 남겠지만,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는 만큼 계속 확장되고 쓰일지는 의문입니다. 근데 솔직히 나 이거 정말 잘 모르겠다. 지금이라도 그만두고 싶다. 뭐 이런 멘트를 하더라고요. 자, 트론은요. 트론 스테이블 코인으로 최근에 뭐 고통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미국의 뭐 규제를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꽤나 천장을 정말 쳐다보면서 고민을 한참 했습니다. 한 3초, 4초를 고민하다가 중국 정부와 미국 정부 사이에서 누가 받아줄지 모르겠다. 이게 둘 다 사실 위험하잖아요. 중국에서도 고소당하고 미국에서도 고소당하고. 그래서 리스크가 많아서 C로 할게요 하다가, 아, 잠깐만, 잠깐만. 사실은 D로 <laughs> 바꿔주세요 해서 트론은 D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트론이, 그러니까 중국계 코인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물론 가격은 잘 뒷받침이 되고 방어가 되고 있지만 일반인 전문가들 인식에서는 조금 위험한 코인으로 분류가 되고 있구나, 규제 때문에. 이렇게 좀 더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인젝티브 아시나요? 뭐 코스모스 생태계에 있는 인젝티브 한때 굉장했죠. 잘 나갔죠. 하니까 <laughs> 모르니까 C 주시죠 하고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 하나입니다. 비텐서입니다. AI 코인, 블루칩 코인이죠. 잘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 역시 C 줄게요. 왜냐하면 AI가 쓰이기에는 지금도 좀 너무 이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 목적어를 얘기하진 않았지만 아직 AI가 쓰이기엔 너무 빠르다. 아직 너무 이른 게 아니나 이렇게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라울팔이 이제 요약을 본인이 이렇게 끝났으니까 하더라고요. 자, 요약하자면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네트워크를 기준으로 등급을 제가 이렇게 나눠본 결과입니다. 도지를 얘기하면서 두터운 수요를 가졌으며 세 번의 사이클에서 그를 다 증명을 해냈다. 그렇기 때문에 A를 줬다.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A 등급은 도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비트, 이더, 솔라나, 도지 밑으로는 이제 다 검증이 안 맞춰졌다. 이렇게 평가를 할 정도로 굉장히 단호한 기준을 가졌죠. 자, B등급 한번 설명하면 중요하긴 한데 충분한 채택을 아직 받지 못했다. 그리고 C들은 그들, 그러니까 B 근처에서 놀고 있긴 한데 위로 올라가기엔 아직 너무 이르다. 보여줄 게 많다. 그리고 D는 성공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약간 팩트 폭력을 날렸네요. 자, 오스틴이 굉장히 이제 흐뭇하죠. 이거 끝냈으니까요. 라울 엄청나게 바쁘신 거 아는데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이런 이상한 게임도 잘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라울팔이 마지막으로 무슨 솔라나 행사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거 관련 홍보를 한 후에 영상이 끝이 나는데요. 굉장히 고생을 했다. 알트코인을 생각보다 몰라서 제가 좀 깜짝 놀랐고요. 아무튼 굉장히 어려웠다. 이렇게 밝게 웃으면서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결론을 한번 맺어볼 텐데요. 알트코인 투자도 참 이 형처럼 단순하게 하면 좋겠다. 굉장히 쉽게 하거든요. 쉽게 말을 하고요. 실제로 사고 가만히 있는 거니까 쉬워 보이는 거죠. 저점에 사놨으니까. 자, 근데 제가 한번 배울 점을 그래도 한번 찾아봤습니다. 나름 코인 전문가잖아요. 웹3 펀드를 만든 사람이 알트코인을 어찌 이리 모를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근데 저는 여기에서도 배울 점이 있다고 봅니다. 그냥 검증을 끝냈잖아요. 아까 S에서 A까지 가는 등급 요거는요. 검증을 내가 끝냈으니까 더 이상 옆에 누가 AI가 가든 게임이 가든 쳐다도 안 봅니다. 이 친구는 그냥 옆에 안 보고 그냥 가만히 들고 있습니다. 이 검증이 끝냈으면요. 그냥 비교를 아예 하지 않는다. 좋은 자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코인의 투자 비중도 헷갈린다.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요. 4월 17일에 우리 알트코인 데일리에 나와서는 솔라나 90% 들고 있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거의 비슷한 날에 뱅크리스라는 어떤 팟캐스트 플랫폼에 나와서 했던 말이요. 나 솔라나 80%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불과 하루 이틀 차이인데 80%, 90%라는 말은요. 내가 솔라나 얼마 들고 있는지 사실 잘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항상 헷갈릴 정도로 나 얼마나 신경을 안 쓰고 있는지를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대충 나 얼마 있어, 대충 얼마에 샀어, 이 정도만 알고 있는 것도 배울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면 내가 검증 끝낸 코인 몇 개 있잖아요. 그 몇 개 가지고 그냥 저점 근처에 잔뜩 사두고 뭐 누가 옆에서 날아가든 말든 신경 안 쓴다. 요게 이분의 마인드거든요. 사실 쉬우면서도 굉장히 어렵죠. 많은 이제 실패 끝에 뭐 선물도 이분도 해보고 별거 다 해봤지만 결국은 이게 최고다를 이제 몸소 깨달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과거에 이 친구처럼 우리도 마이너스 80%, 90% 실패를 다시 반복하지 않고 다시 태어난 라울팔처럼 소신과 원칙 있는 투자를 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